오늘은 회개와 언약 회복, 회개와 언약 회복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합니다. 이제 <clears throat> 언약을 갱신하고 계속 지금 언약을 다짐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은 한 걸음 나갑니다. 만약에 언약을 지키지 못해서 너희들이 망했다면 그 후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미래를 내다보십니다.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아브라함부터 오랜 세월이 흐른 후에 이제 한 600년 만에 이스라엘을 이제 해방시켜서 가나안 땅을 주려고 하실 때 그 이후에 또 1000년 후부터 일어날 그 미래를 내다보시고 미리 이렇게 경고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내용은 이미 너희들이 말씀을 불순종해가지고 벌받고 쫓겨나고 포로되고 이렇게 망할 것이라는 것을 전제하고 <clears throat> 그렇다면 너희들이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 회개하면 다시 언약대로 너희들을 살려주고 축복하겠다. 그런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요 말씀대로 역사가 흘러가지고 이스라엘 나라가 두 쪽 나가지고 북이스라엘이 먼저 앗수르에게 BC 721년에 망해버리고 그 다음 남유다도 또 계속 타락해서 바벨론에게 <clears throat> BC 586년에 망해버렸어요. 그리고는 70년 내지 140년간 그들이 포로 생활합니다. 이방 땅에서. 그 후에 바로 요 말씀대로 다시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니까 고레스라고 하는 페르시아의 왕을 통해서 포로들을 다 고국으로 돌아오게 해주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재건된 거예요. 그런데 또다시 그들이 하나님 앞에 타락해가지고 메시아를 못 알아보고 예수님을 배척했더니 서기 70년에 로마에게 완전히 멸망을 당해가지고 1900년 동안 또 세계 각곳에 흩어져가지고 그들이 지리멸렬하게 간신히 생명만 건졌다가 다시 1948년에 국제정세의 그 틈바구니에서 그들이 살아나서 가나안 땅으로 다시 돌아와서 이스라엘을 1948년에 재건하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요 말씀대로 지금 두 번이나 크게 경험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민족은 하나님이 아주 처음부터 작정하고 이렇게 언약을 주고 쓰셨기 때문에 그들의 역사를 보면 인류사를 알 수가 있고 하나님이 구원하신 성도를 어떻게 다루시는가를 알 수가 있는데 결코 버리지는 않으신다는 거예요. 회개만 하면 다시 또 받아들여서 다시 복을 더 많이 주겠다고 오늘 말씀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이 많으신 분인가, 얼마나 인류를 구원하고 싶어 하시는가 하는 걸 잘 깨닫고 회개만 잘해도 하나님이 은혜 주신다는 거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첫째, 1절과 2절은 회개하라 이렇게 말씀을 했는데 이게 뭐가 회개냐? 여기 보니까 쫓겨간 나라에서 우리가 저주 언약대로 되고 말았구나 하는 걸 깨닫고 기억한다면 이게 회개의 시작이에요. 사람이 어느 날 불현듯 돌이킴이라는 게 있어요. 예수님도 <clears throat> 누가복음에서 그 탕자의 비유를 말씀하면서 그랬잖아요. 탕자가 실컷 방탕하다가 어느 날 돼지우리를 치다가 그 돼지우리의 먹이를 먹으려고 하는데도 주인이 그것마저도 못 먹게 하니까 불현듯 자기 신세를 돌아보게 되잖아요. 그리고 회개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마찬가지로 쫓겨나서 고난을 받다가 불현듯 깨닫는 거죠. 아, 과거에 하나님이 축복 언약도 주시고 저주 언약도 주셨는데, 아, 오늘 우리는 그 저주 언약을 그대로 받고 있구나 하는 걸 기억하고 깨닫는 순간 이게 회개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너희들이 다시 여호와께 돌아온다면, 말씀을 다시 청종하기 시작한다면 이게 회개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마음의 가능성을 갖고 계셔요. 사람은 참 악하려면 한없이 악해도 그래도 짐승과 다른 거는 사람은 하나님 형상으로 만들어져서 남아있어요. 돌이킬 줄 안다는 거. 이게 인간의 가치예요. 돌이킬 줄을 모르면 그건 인간이 아니에요. 그건 짐승이에요. 근데 사람은 양심이 있고 하나님이 주신 영성이 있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그 말씀이 그 마음에 들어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전도해야 돼요. 끝까지 말씀을 전해줘야 돼요. 언젠가는 돌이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진심으로 회개, 마음을 돌리면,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여기 보니까 온전히 청종한다고 그랬고 마음과 뜻을 다 해서 청종한다고 그랬어요. 제가 몇 차례 말씀드렸지만 마음과 뜻은 뭐냐면 우리의 정신을 모으는 것이 마음이고 뜻은 우리의 영을 모으는 걸 뜻이라고 그래요. 우리의 지정의를 다 모아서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우리의 영성을 다 모아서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면 사람은 다시 거듭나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여기 3절과 4절에 보면 모으신다 그랬어요. 회복시키신다는 거죠. 모으신다. 전부 흩어져 있었는데 그들을 모으신다 그랬어요. 그러기 위해서 먼저 하나님이 마음을 돌이키신다 그랬어요. 하나님도 다시 마음을 먹으시는 거예요. 회개하는 자들을 보시고 다시 말씀을 지키기 시작하는 걸 보시면 하나님도 마음을 다시 돌이키신다. 하나님도 마음을 돌려서 이제는 그들을 다시 받아주고 사랑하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신다 그랬어요. 이것 때문에 사람이 살아나는 겁니다. 긍휼. 불쌍히 여기고 무조건 사랑하는 거. 이게 하나님의 특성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항상 가능성이 열려 있고 회개하면 언제든지 그 부모가 자식을 다시 품에 안듯이 탕자의 아버지가 버선발로 뛰어나와서 그를 끌어안아 준 것처럼 이렇게 긍휼히 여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신다. 언약을 다 이루어 주셨어요. 정말로 앗수르에게 망하고 바벨론에게 망한 그 민족을 하나님이 포로에서 70년부터 140년 동안 계속 1차, 2차, 3차로 다시 부르셨어요. BC 537년에 1차 스룹바벨 총리를 통해서 <clears throat> 2차는 458년에 <clears throat> 에스라를 통해서 다시, 3차는 BC 444년에 느헤미야를 통해서 다시 고국으로 다 돌아오게 했어요. 이게 하나님의 지금 약속인데 이게 1000년 후에 이루어지는 거라고요.
하늘가에 있을지라도 내가 모으겠다 그랬어요. 하늘가가 뭐예요? 하늘의 끝. 하나님이 가장 멀다고 생각하는 게 하늘 끝이에요. 거기 있을지라도 내가 모으겠다 그랬어요. 뭐 우리가 쫓겨나봐야 지구 어디 끝에 있지 하늘 끝까지는 안 가잖아요. 하늘 끝에 있어도 부르시겠다 그러는데 지구의 어느 구석에 있는 거 못 부르시겠어요? 이게 이스라엘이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그들이 전 세계로 흩어져 있었어요. 아프리카로, 유럽으로, 그리고 여기 중국 땅까지도 유대인들이 들어와 살았어요. 지금도 살고 있어요. 그들의 소원은 자기 나라로 가는 거래요. 겉모습 완전히 중국 사람이에요. 중국말하고. 근데 자기들 피에 유대인의 피가 있고 조상들로부터 내려온 율법을 그들이 기억하고 그러고 유대인식으로 살고 있어요. 중국 땅에서. 그 사람들이 일부가 그 이스라엘로 돌아가서 시민권 얻었고 지금도 남아있는 사람들이 거기 가는 게 평생 소원이래. 우리가 몰랐는데 이 세계사를 더 깊이 들여다보면 이 말씀 그대로 유대인들은 세계로 다 퍼져 있어요. 이처럼 하나님이 모으시겠다 이렇게 말씀한 대로 그대로 행하셨어요. 끝으로 세 번째는 5절부터 10절에 보면 복을 주신다 이렇게 말씀했는데 모으실 뿐만 아니라 이제는 더 번성하게 하신대요. 과거보다도 더 번성하게. 그래서 다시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다. 그래. 가나안 땅은 이스라엘의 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아예 쐐기를 박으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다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나안 땅에 다시 들어온 거 기적입니다. 들어올 수가 없는 땅이었어요. 그들이 서기 70년에 그 나라에서 다 흩어져서 나갔는데 서기 70년에 버려진 그 땅을 1948년에 다시 차지했잖아요. 근 1900년 만에. 그런 민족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1900년 동안 엉뚱한 그 아랍 사람들이 거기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자기 땅이라고 하는 게 당연하잖아요. 1900년 동안 자기 조상들이 살았고 이스라엘은 1900년 그 이전에 살았는데 누가 우선권이 있겠어요? 예? 팔레스틴 사람들이 우선권이 있잖아요. 그런데도 이스라엘이 거기 들어가서 차지해버렸다고요. 이게 기적 아니에요. 하나님이 땅을 다시 차지하겠다고 하신 말씀대로 돼버렸어요. 그리고 조상보다 더 번성하게 해주겠다. 지금 이스라엘이 얼마나 번성해지고 있는지 몰라요. 그 사람들 핵을 가지고 있어요.
그 사람들은 이스라엘 땅에서만 지배하는 게 아니에요. 세계를 지금 지배하고 있어요. 미국과 유럽의 유수한 인재들이 다 유대인들이 포진하고 있어요. 방송계를 장악하고 있고 무기를 장악하고 있고 금융계를 장악하고 있고 학계를 장악하고 있고, 노벨상이 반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가져가는 거예요. 유대인 민족들이. 그것은 이 성경대로예요. 다시 하나님께만 돌아오면 너희들은 너희 조상보다 더 번성해질 거다. 가나안 땅에서. 지금 우리 눈앞에 그게 지금 펼쳐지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이 이 주신 말씀이 언제냐면 지금부터 3500년 전에 주신 말씀인데 그 말씀이 지금도 살아서 막 이렇게 세계사가 움직이고 있다는 것을 깨달아야 돼요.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성경을 그냥 무슨 얘기책으로 생각하면 큰 오산이에요. 이건 한치도 틀림없는 하나님의 계획이에요. 그래서 이제는 너희들에게 마음의 할례를 주겠다 그랬어요. 지금 이제 할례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된 백성인데 이미 육체의 할례 한계를 하나님이 아시고 앞으로 이때가 되면 마음의 할례를 줄게 그랬어요. 그게 뭐예요? 바로 복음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변하게 하겠다는 거예요. 율법으로 할례시켜봐야 소용없다는 걸 아시니까. 그래서 이제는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생명을 얻게 하겠다. 이 생명이 바로 구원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도 다시 하나님께 돌아올 날이 멀지 않았어요. 복음으로 돌아올 날이, 예수님에게 돌아올 날이 멀지 않았어요. 그 대신 너희를 미워하던 자들을 오히려 내가 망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앞으로 두고 보면 아시지만 이스라엘이 더 강대해질 거예요. 과거 이스라엘을 굉장히 적대시하고 핍박했던 자들에게 해가 돌아갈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이 다시 기뻐하사 복을 주신다 한 말씀은 결코 없어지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이 선민으로 택해서 이 지구상에서 인류를 구원하는데 쓰려고 작정한 그릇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그릇을 그냥 깨뜨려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다시 닦아서 쓰신다는 거예요. 우리 구원의 원리가 바로 이와 같다는 걸 깨닫고 우리도 하나님의 진리에 입각해서 하나님의 자녀들로 살기만 하면 하나님은 끝내 버리지 아니하고 축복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다는 거 깨닫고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